와주셔서 감사합니다, 선생님. 네, 선생님을 위해 기도하고 있었어요. 이렇게 조용한 곳은 기도하기에도 좋거든요. 기도하는 동안에는 제 마음도 깨끗해지는 느낌이라. 선생님께서 지금까지 오신 길들, 그리고 앞으로 가실 길들, 거기에 부디 가능한 한 많은 평화와 행복이 함께하기를. 네? 자기를 위해 기도하지는 않느냐고요? 그건... 아니, 괜찮습니다. 선생님께서 행복하신 걸 보면 저도 기쁘니. 즉 이것은 저희를 위한 기도인 것일지도요.